안녕하세요. 보드라이브의 한마리곰입니다. 오늘은 보드게임의 안전인증, 즉 케이씨 인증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요. 비디오게임 같은 경우는 십오 세 이상, 십팔 세 이상, 전 연령 이런 식으로 등급이 나누어져 있죠. 보드게임은 박스를 보면 팔 세 이상, 십사 세 이상, 또 어떤 거는 삼 세 이상 이런 식으로 등급이 나누어져 있어요. 저는 이런 박스를 볼 때 왜 이렇게 등급이 나눠져 있나 생각했던 적이 있었는데요. 자세히 보니까 팔 세 이상으로 되어 있는 게임들은 케이씨 인증이 붙어 있더라고요. 최근 해외 직구와 관련해서도 케이씨 인증이 이슈가 되었던 적이 있었는데요. 보드게임에서는 이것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케이씨 인증은 왜 필요할까요? 이것은 어린이들의 안전을 위해서입니다. 보드게임은 비디오게임과는 다르게 실제로 만지고 조작하는 물건이기 때문에 안전성 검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실제로 보드게임 케이씨 업무를 담당하고 계신 케이씨엘의 유리선임님의 이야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장에서 완구가 만들어지고 저희 케이씨엘 같은 검사기관에 완제품을 제출하면 법에서 정해놓은 기준을 만족하는지 검사가 이루어집니다. 이제 아이들이 사용을 하는 제품이다 보니까 사용하면서 뭐 날카롭거나 위험한 부분이 있지는 않은지 안전적인 부분을 사전에 검사를 해서 이제 합격이 되면은 합격 성적서가 나가고 신고번호도 나와서 그 신고번호를 제품에 표시를 해서 판매를 하시게끔 하는 제도입니다. 이제 정부에서 어린이가 사용하는 제품을 좀 더 안전하게 관리를 하자라는 취지로 어린이 제품 안전특별법이라는 것도 제정을 했고요. 그래서 그 법에 맞춰서 검사를 하셔야 되는 거고, 어린이 제품을 다루는 사업자들도 안전한 제품을 유통하게 책무를 지게 하는 법령인 거거든요. 일단 어린이 제품 안전특별법이라는 것 자체가 만 십삼 세 이하 어린이를 대상으로 해요. 그래서 장난감이다라고 하더라도 십사 세 이상 으로 넘어가는 연령의 장난감은 어린이 제품 안전특별법에서 제외가 되는 거죠. 취약자인 어린이를 위해 좀 더 특별한 법령이 만들어졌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드게임에는 팔 세 이상, 십사 세 이상이라는 그런 문구가 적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십사 세 미만이 사용하는 보드게임들은 어린이 안전특별법의 적용을 받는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고요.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을 검사하나요?
크게 기계적 물리적 기준과 유해화학물질 기준이 있습니다. 기계적 물리적 기준이라는 거는 이제 아이들이 제품을 만지면서 날카로운 부분이 있거나 상해를 입힐 만한 부분이 있으면 안 되니까 그런 부분이 있는지를 먼저 보는 부분이고, 유해화학물질 부분은 뭐 납이나 카드뮴 같은 중금속이 제품에 있지는 않은지, 환경호르몬 물질 같은 게 있지는 않은지 제품을 분석을 해서 확인을 합니다.
와, 정말 꼼꼼하게 검사를 진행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어린이들이 가지고 노는 물건에 뾰족한 부분이 있으면 안 되겠죠. 어, 그리고 거기다가 여러 가지 화학적인 검사까지 한다고 하니, 어, 안심이 됩니다.
어, 그럼 만약에 이런 검사를 통과하지 못한 물건이 있다면 그것은 어떻게 되나요?
정부에서 시중에 판매되는 제품들을 수거해다가 기준에 맞춰서 검사를 합니다. 그 기준에 불만족한 제품들을 리콜 명령을 내리는 거고요. 그 리콜된 제품들은 소비자들이 쉽게 조회할 수 있게 사이트도 있고요. 그 사이트에 가보시면 어떤 제품이 리콜이 됐고 문의는 어디로 해야 되는지 연락처 같은 것도 쉽게 보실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언제든지 리콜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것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인증을 받는 과정이 그렇게 간단하지만은 않을 것 같은데요. 코리아보드게임즈에서는 안전검사뿐만 아니라 품질검사라는 것을 자체적으로도 진행을 한다고 해요. 자, 이것이 어떤 것인지 코리아보드게임즈의 이상민 부장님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생산하기 전에 안전검사를 받고 생산을 하고 이제 수입을 하게 되는데, 어, 품질검사 같은 경우에는 그 과정에서도 사실은 수입을 했는데 안전검사를 하고 나서 생산을 하는 건 그 뒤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혹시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서 그때 들어온 물건을 가지고 다시 한번 검사를 하는 게 저희가 품질검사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안전검사는 일단 한 번 검사를 받고 나면 오 년 정도 유효기간이 있어요. 그래서 사실 안전검사는 다시 받을 필요가 없고, 저희도 사실 안전검사를 다시 받지는 않습니다. 정확히 말하면 주로 문제가 되는 부분, 그러니까 해외랑 좀 기준이 다르다거나 자주 문제가 발생하는 부분에 대해서만 어, 품질검사를 다시 받고 있고요. 해외에서 안전기준이 좀 다르기 때문에 국내랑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그것 때문에. 그래서 공장에서는 항상 해외 여러 나라로 판매가 되는 물건들을 생산하기 때문에 한국 안전검사 기준에 맞춰서 맞춰진 생산을 해야 되는데, 그냥 다른 거랑 똑같이 하면은 국내에 들어왔을 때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저희가 조금 더 안전하게 어, 한국의 기준에 맞춰서 좀 더 높은 안전 기준을 맞출 수 있도록 어, 매번 그렇게 들어올 때마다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와, 정말 철저하게 검사를 하는 것 같습니다. 어, 오 년마다 갱신을 하는 것도 되게 큰일이라고 생각하는데 거기서 더 나아가서 매번 제품이 들어올 때마다 품질 검사를 하는 거는 어, 정말 대단한 일인 것 같아요. 특히나 그래비트렉스 파워 같은 경우는 부품 하나 때문에 검사를 여섯 번이나 했다고 들었어요. 이것에 대해서도 한번 자세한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바로 요 물건인데요. 요 중에 이제 보시면은 요런 추가 들어가는 부분이 있어요. 저 추에서 사실 안전, 국내 안전 기준을 충족하지 못했거든요. 해외는 충족하는데 국내 기준을 충족하지 못해서 안전검사에서 탈락을 했고요. 이걸 개선을 해야 된다라고 공장에서 새로 샘플을 받아서 검사를 해서 통과를 했습니다. 이제 여기서 안전검사는 저희가 합격을 받은 거고요. 그 이후에 받은 검사는 이제 품질검사인데요. 실제로 이제 우리가 생산을 해서 받았어요. 이제 처음에 샘플을 받았던 건 뭐 한두 개씩 받아서 한 거고, 이번에는 저희가 판매를 하려고 이제 대량으로 받았고요. 받은 걸 가지고 검사를 했더니 처음에 결과와 똑같은, 음, 안전검사에서 탈락하는 결과가 나왔고요. 그래서 공장이랑 다시 얘기를 해서 어, 이게 잘못됐다, 우리가 얘기한 거랑 다르다 라고 해서 다시 샘플을 받았는데 그때도 이제 탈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거 개선을 해야 된다. 우리랑 우리가 오케이 한 거와 다르지 않느냐 라고 해서 다시 샘플을 받아서 합격을 받았고요. 그래서 그, 그 부품에 대해서 그래서 그럼 다시 대량으로 받고 얘를 다 뜯어가지고 그 해당 부품을 다 교체를 하고요. 그 앞에 다섯 번째에 받았던 것도 사실 샘플을 받았던 거기 때문에 실제로 이제 전체 생산분을 가지고 요 마지막에 우리가 내기 직전에 상품을 다시 검사를 받았고 합격을 받아서 그제야 이제 출시를 하게 된 거죠.
지금 보시는 제품이 문제의 그 제품이고요. 어, 여기 보이는 이 무게추에서 중금속이 국내 기준치 이상으로 검출되어서 다시 만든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비트렉스는 유럽의 씨이 인증을 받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 왜 이런 일이 생긴 걸까요?
케이씨는 국내 법정 강제 인증인 거고 씨이는 유럽 국가에서 쓰는 안전 인증 마크인 건데 각 나라마다 규제하는 기-, 물질이라든지 기준치가 좀 다릅니다. 케이씨 기준에 합격이더라도 씨이 기준에 부적합일 수 있고 씨이 기준에 만족하더라도 케이씨 기준에서 불합격일 수 있습니다. 기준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완전히 두 개를 비교할 수는 없습니다.
해외에서 안전 기준이 좀 다르기 때문에 국내랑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그것 때문에. 그래서 공장에서는 항상 해외 여러 나라로 판매가 되는 물건들을 생산하기 때문에 좀 더 높은 안전 기준을 맞출 수 있도록 매번 그렇게 들어올 때마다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케이씨와 씨이의 인증 기준이 미세하게 다르기 때문에 유통할 나라에 해당하는 인증을 다시 받아야 된다는 것 잘 알았습니다. 그래도 검사를 여섯 번이나 받은 것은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안전하게 보드게임을 즐길 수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사실 안전검사에 한번 통과하고 나면 그대로 유통을 시킬 법도 한데 어, 그걸 다시 열어서 검사를 다시 해봤단 말이에요. 어, 이렇게 번거로운 일을 굳이 했던 이유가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저희가 뭐 어린이 제품, 물론 뭐 성인용 <laughs> 제품도 있지만 어린이 제품을 많이 하고 있는데, 사실 우리 회사 제품을 제일 많이 사는 사람들 중에 한 명이 <laughs> 우리 회사 직원들입니다. 그래서 저희 애들, 뭐 좀 상투적인 얘기일 수도 있지만 저희 애들도 이걸 가지고 놀기 때문에 정말 잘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안전하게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안심하고 코리아보드게임즈 제품은 어, 구매하고 아이들과 같이 즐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드게임을 사용하는 어린이들의 안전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모습에 박수를 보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케이씨 인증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이렇게 철저한 검사를 거쳐서 들어오는 보드게임들 좀 더 안심하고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특히 어린이들이 사용하는 보드게임에 대해서는 케이씨 마크가 있는지 한 번 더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앞으로도 안전하고 재미있는 보드게임들이 많이 나오기를 기대해 봅니다. 어, 그러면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재미있는 주제를 가지고 돌아올게요. 보라돌이 여러분, 안녕!